안녕하세요, 물고기장수입니다. 오늘은 사월 십구일 수요일이고요. 물때는 다섯 물입니다. 어, 물때가 이제 서서히 사리물때로 오면서 어, 배에 어, 들어오는 양도 조금 늘었어요. 오늘은 또 어떤 생선들이 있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안강망이 한 척, 유자망이 한 척, 자망이 여섯 척, 총 여덟 척의 배가 천사백십이 상자 이렇게 위판 접수되었습니다. 네, 이쪽 보시면은 안강망이 한 척이 있고요. 어, 안강망이 좀 더 많이 들어오길 어, 좀 기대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내일부터는. 네, 안강망 먼저 소개시켜 드릴게요. 여기는 아귀, 그리고 간재미도 있고요. 간재미가 암치, 그리고 수치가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갑오징어, 서대, 통치도 있고 장대, 삼치, 복어, 그리고 여기는 가자미와 우럭, 딱돔이 같이 있네요. 지치도 한 상자 있고요. 잡어들 소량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살이 오른 어, 밴댕이가 이렇게 좀 나와 있고요. 네, 참돔, 우럭, 참조기, 병어가 소량만 있습니다. 네, 다음은 자망배입니다. 자망배는 오늘 이렇게 마리갈치가 조금 나와 있고요. 어, 일반 뭐 한 띠부터 갈치 그런 갈치들은 잘 없네요. 그리고 여기 병어, 자댕이 병어들 좀 있고, 여긴 준치입니다. 준치, 썩어도 준치라고 하는 맛있는 준치가 또 와 있고요. 통치, 성대, 뭐 성대, 신대, 뭐 여러가지 이름으로 불립니다. 그리고 아귀, 간재미, 그리고 여기도 장대가 조금 보이고요. 달병어도 한 상자 있고, 백조기, 그리고 가자미류가 여기 있네요. 가자미. 여기는 서대와 박대인데요. 이렇게 같이 있어도 사실 잘 구분이 안 돼요. 예, 영상으로, 사진으로 보실 때는 잘 구분이 안 되지만 이렇게 실제로 보면은 약간 차이가 있습니다. 고등어도 있고, 그리고 복어, 그리고 여기도 삼치, 반어네요. 반어, 숫조기라고 부릅니다. 반어, 숫조기 이렇게 부르고요. 여기 아귀가 있는데 아주 작아요. 이런 것들은 뭐, 뭐 먹을 게 있을까 하는데, 여기 아귀 꼬리살, 꼬리살로 거의 이렇게 꼬리살로만 거의 먹고요. 어, 딴 거는 거의 버리는 걸로 보시면 됩니다. 네, 여기 뭐 가자미나 장대, 성대, 그리고 삼치, 고시삼치도 좀 보이고, 여기도 뭐 준치가 좀 나왔네요. 오늘 전체적으로 뭐 준치가 조금씩 나온 것 같습니다. 준치, 뭐 자랭이 병어, 통치, 그리고 뭐 마리갈치 이렇게 좀 많이 나와 있고, 어, 뭐 다른 뭐 열기나 우럭 이런 거는 그렇게 보이지 않네요. 열기는 거의 보이지 않고 우럭도 소량만 있습니다. 이렇게 병어도 좀 작은 것들이 있고, 큰 것들도 이제 조금씩 나오기 시작하네요. 위쪽도 뭐 간재미 좀 많이 잡아오셨고, 상어도 있네요. 상어.
<coughs> 여기도 뭐 서대, 박대, 광어도 보이고요. 여기는 민어가, 큰 사이즈의 민어가 소량만 들어와 있습니다. 양이 많지 않네요. 민어는. 우럭과 참돔도 소량 보이고요. 이쪽은 자망배가 한 척이 이렇게 홍어를 많이 잡아오셨어요. 홍어. 홍어가 오늘 한 사백 상자 정도 되는 것 같고요. 홍어는 역시 뭐 암치와 수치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고, 어, 크기별로 이렇게 줄을 지어서, 어, 경매를 보고 있습니다. 홍어 냄새가 아주 맛있게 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아귀, 여기는 우럭과 대구 한 마리 있고요. 어, 홍어 냄새 때문에 지금 뭐 계속 좀 입맛이 다셔지네요. 홍어가 맛있잖아요. 그죠? 지금 딱 무쳐서 먹거나 또는 썰어서 먹거나 이렇게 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탕도 끓여 드시고 여러 가지로 쓰실 수 있습니다. 네, 여기는 병어가 또 들어왔는데요. 자랭이 병어는 안 보이고 큰 사이즈의 병어들만 이렇게 좀 나오셨네요. 그리고 덕자도 아주 소량만 있습니다. 덕자, 덕자와 병어는 거의 비슷하게 생겼어요. 네, 다음은 유자망배가 오랜만에 한 척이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참조기를 잡으셨는데 참조기가 한 백 상자 정도밖에 안 돼요. 그렇게 많지는 않고 이렇게 백조기, 그리고 가자미, 가자미도 같이 있고, 그리고 장대, 양태, 장대 뭐 이렇게 불립니다. 지역에 따라서 조금씩 이름이 다르게 불립니다. 그리고 아귀와 밴댕이, 우럭도 보이네요. 그리고 마리갈치 소량 있습니다. 네, 오랜만에 이렇게 참조기가 좀 들어왔는데 어, 양이 많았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오늘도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이렇게 큰 사이즈의 어, 참조기들 들어와 있습니다. 네, 참조기가 아주 때깔이 좋네요. 때깔도 좋고 아주 살이 통통하게 올랐습니다. 네, 오늘 유자망배가 한 척이 들어와 가지고 참조기가 조금 나왔고요. 어, 오늘 자망배는 홍어, 뭐 병어, 간재미, 통치, 그리고 마리갈치들도 소량 있었고, 어, 다른 잡어들도 좀 여러 개 있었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안강망배는 한 척만 들어와 있어 가지고 어, 밴댕이가 주로 많이 보였고요. 어, 다른 잡어들은 그렇게 많지는 않았네요. 오늘 전체적으로 어제보다 양이 좀 늘긴 했지만 어, 사실 뭐 저희가 지금 하는 생선이 뭐 안강망배 쪽에서 많이 찾는데 오늘 안강망배가 많이 없어가지고 어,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또 오랜만에 그래도 홍어가 들어와 있고 하니까 오늘도 좋은 상품 한번 좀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유자망 배가 이제 오늘도 조기가 들어오긴 했는데 사월 이십이일부터 유자망 배가 이제 참조기를 어, 잡지를 못해요. 사월 이십이일부터 잡지 못하기 때문에 사월 이십일일까지 어, 이제 유자망 조업한 거에 대해서는 어, 이제 계속 그때, 그때까지 조업한 거에 대해서는 이렇게 경매를 봐서 어, 또 이렇게 경매를 볼 수 있습니다. 어, 이제 유자망 배만 그게 적용되는 것이고, 어, 뭐, 다른, 뭐, 안강망 배나 다른 배들은 이제 더 가능해요. 더 가능하지만, 어, 조기를 그렇게 잡지는 않습니다. 자, 거의 유자망 배만 참조기를 많이 잡기 때문에 거의 이제 사월 이십이일 이후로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거의 끝이에요. 올해는 저희도 참 조기를 판매를 거의 못했네요. 조기가 너무 안 나오다 보니까 거의 못했어요. 네, 오늘은 지금 날씨가 따뜻합니다. 어저께 그렇게 바람이 계속 엄청 세차게 불었지만 그래도 배는 이렇게 좀 들어와 있고, 어, 오늘도 계속 조업을 하고 계실 거예요. 어, 내일부터는 또 배가 많이 들어오길 기원하면서 오늘 하루 또 준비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물고기 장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